우리 한번 서로 이렇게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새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으로 힘차게 열어갑시다. 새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으로 힘차게 열어갑시다. 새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으로 힘차게 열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으로 힘차게 열어가기를 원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많이 지쳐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었고 국무총리가 탄핵되었으며 정치적인 불확실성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불확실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제주항공 소속 여객기가 추락하여 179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의 내일이 정말 암울해 보이고 어떠한 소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2024년을 보내고 2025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2025년은 어떤 한 해가 될까요? 저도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당신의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교회를 개척하고 지난 6년 동안 많이 경험을 해왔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가 극심했던 네로 황제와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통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을 산채로 나무에 매달아 화형을 시켰던 정말 무시무시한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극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로마가 250년 동안 10대 박해를 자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교회는 오히려 이 시기에 놀랍도록 신앙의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결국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회심하게 되면서 311년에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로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가 순교를 통해 극심한 박해를 이기고 승리한 것입니다. 교회가 승리한 것처럼 오늘 이 암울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을 보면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말씀들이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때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효력을 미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즉, 요한계시록은 어느 먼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모든 시대를 다 총망라하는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에 종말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마태복음 24장에 그 토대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를 극심하게 박해했던 네로 황제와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먼저 네로 황제는 결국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비참하죠. 그리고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 로마를 통치했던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사도 요한을 밧모섬이라고 하는 곳으로 유배시킨, 멀리 가버리라고 하는 그러한 황제인데요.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데 주로 이용했던 방식이 바로 이 추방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는 네로처럼 매우 잔인했고 피에 굶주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은 핍박과 고초를 겪었고 심지어는 많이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도미티아누스는 자신을 신격화함으로써 신성모독에 열을 올렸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도 모르고 막 이런 죄를 졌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서 금과 은으로 된 신상을 만들어서 신전의 가장 성스러운 곳에 두도록 명령을 했어요. 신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야욕도 대단해서 자신의 야망의 걸림돌이 되면 원로원 위원이든 총독이든 가리지 않고 모조리 죽여버렸어요. 정말 악랄한 황제였는데 어이없게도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96년에 노예에게 암살을 당했고 그가 행한 폭정으로 말미암아 로마 원로원은 그의 사후에 기록말살형이라고 하는 아주 극심한 구형을 내렸습니다. 이 기록말살형이라는 이 형은 어떤 형이냐면 황제에 대한 모든 기록과 조각품 등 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완전히 다 없애버려서 후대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있었는지조차도 알 수 없게 만드는 정말 참으로 극한의 형벌이었어요. 아주 수치스러운 그런 형벌이었죠. 우리는 여기에서 악인을 심판하시고 교회의 승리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다스리심을 정말 뚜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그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 다 함께 12절부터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부터 14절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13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암울한 시대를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소망이 무엇입니까?
첫째, 그것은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암울한 시대일수록 우리에게 더욱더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사는 것을 힘쓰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행한 대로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우리의 두루마기, 즉 우리의 더러운 행실을 주님의 보혈로 빨아서 깨끗하게 정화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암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더러운 행실을 주님의 보혈로 빠는 것하고요, 그리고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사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명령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 의문이 상당히 컸어요. 아니, 죄에서 구원받았으면 이제 더 이상 회개할 게 없고, 그리고 완전하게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지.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랬다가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자고 했다가 이게 도대체 뭔가? 제가 철이 없고 신앙이 무엇인지 잘 몰랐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잘 몰랐을 때, 그때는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의문을 가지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냐? 선하든지 더럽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이에요. 선한 일을 하면서 더러운 행위를 빤다는 것이, 그렇죠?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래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이 말씀이 새록새록 이해가 돼요. 왜요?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만 편지. 그런 유행가 가사가 있잖아요. 인생은 정말로 미완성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달리 미완의 완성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먼저 완전히 회개를 하고 완전히 거룩해져서 교회에 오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영원히 교회에 오지 못합니다. 왜냐? 완전히 회개하고 완전히 거룩해져가지고 교회로 올 수가 없거든요. 우리 그럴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교회는요, 부족하고 연약하며 좀 흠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에 모여서 서로 흠이 있는 사람들을 보듬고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이지 완벽한 사람들의 모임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더러운 행실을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보혈로 회개하는 동시에 선하고 거룩한 일에 힘을 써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암울하다고 할지라도. 그런데 우리가 이 선하고 거룩한 일을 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먼저 은혜를 받아야만 합니다. 선하고 거룩한 일을 우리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시는 선물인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은혜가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이 갖는 의미는 첫 번째, 은혜는 절대로 돈을 주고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는 무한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은혜는 우리가 그 값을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몸으로 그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다 함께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아멘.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하며 흠이 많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는 바로 생명수, 즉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이 구원을 목마른 자들에게 아무런 값없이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목마르지 아니하십니까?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수가성에 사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다시 한번 놀랐는데 저는 이 여인에게 남편이 5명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이 여인에게 남편이 무려 6명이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6번째 남편도 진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1세기에 철저하게 남성 중심 사회였던 그 사회에서 이 여인에게 남편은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었어요. 하지만 이 여인은 남편으로는 결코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갈아치우는 거죠. 아, 이 사람으로 안 되네? 그럼 저 사람. 저 사람으로 안 되네? 그럼 이 사람. 이 사람으로 안 되네? 그럼 또 다른 사람. 그렇게 해서 6명까지 남편을 갈아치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정곡을 딱 찔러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가서 네 남편을 데리고 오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의미하는 것은요, 남편으로는 결코 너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어. 이 세상의 것으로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너는 더욱더 목마르게 될 뿐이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처음에는 선생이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의 것으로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는 절대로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어. 채워지지 않는 갈증만 더 느끼게 될 뿐이야. 예수님은 목마른 저와 당신을 초대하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17절 말씀을 주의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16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의 뿌리이시며 광명한 새벽별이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없이 주시는 이 생명수, 이 영생수, 이 구원을 여러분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생명수를 받고 죄에서 구원을 받았으며 이 사마리아 여인이 인생의 참된 의미를 발견한 것처럼 삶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암담한 현실 앞에서 지칠 수밖에 없는 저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암울하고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어도 저는 굴하지 않아요. 왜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수가 저에게 있기 때문에 힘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예수님을 벌컥벌컥 벌컥벌컥 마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 예수님을 벌컥벌컥 벌컥 마시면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이, 새로운 힘이, 새로운 용기가 솟아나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지친 그대에게 이 새로운 소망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오늘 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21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1절 시작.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의 은혜가 지친 그대에게 그리고 지친 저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